사도행전 1장 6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제 33세를 일기로 감람산에서 하늘로 올라가시기 직전에 제자들이 다음 같은 마지막 이 땅에서 주님 떠나시기 전에 질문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 가운데 첫 번째가, 주여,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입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이스라엘 나라 회복을 말하고 있는 그들은 어떤 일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언제쯤 이 땅에 도래하겠습니까? 이렇게 물었다고 했는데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이때는 성령 사건이 사도행전 2장 1절이 임하시기 전이었습니다. 그때 그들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다 도망가버린 사람들입니다. 예수님 버리고 도망갔던 그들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떠나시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주님을 바라보는 시선은 어떤 시선이었을까요? 성령을 받기 전에 그들은 주님을 왜 따랐습니까? 출세할 것 같았습니다. 물 위로 걸어오시는 주님의 모습을 보면서 이 사람들은 놀라서 아마 혼이 나갔는지 모릅니다. 어떻게 사람이 물 위로 걷습니까? 오병의 사건이 있습니다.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5개를 가지고 5,000명을 먹이고 12바구니 차게 넘치게 그들은 그 기적의 현장을 이 사람들이 목격을 했습니다. 저분만 따라다니면 평생 먹고 사는 거 걱정 없겠다 생각했는지 모릅니다. 죽은 나사로 나흘째가 되었습니다. 썩은 냄새가 납니다. 시체가 부패버린 이 시체를 주님께서 무덤 밖에서 나사로야 일어나 나오라 말씀하실 때 이 사람이 살아서 나와버렸습니다. 이 사람들이 바라보는 주님의 모습은 저분이면 자신의 나라를 회복시켜 주실 줄 알았습니다. 그 당시 시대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냐면 유대민족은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로마의 속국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들은 자신의 나라를 회복시켜 주실 한 분을 기다리는데 바로 그분이 예수님으로 알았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떠나시려고 합니다. 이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7절에 말씀하시기를 제자들이 이 질문 앞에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전혀 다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시기와 때는 아버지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의 알 바 아니요. 시기와 때가 있습니다. 때와 시기. 그것은 하나님 아버지 권한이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그것을 신경 쓰지 마라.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되고 안 되고는 아버지 하나님의 때가 있고 시기가 있는데, 그런데 전혀 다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육적인 환경 문제를 얘기를 했더니 예수님은 영적인 말씀을 하고 계세요. 바로 사도행전 1장 8절에 말씀하시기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어라. 전혀 코드가 맞지 않습니다. 제자들이 질문 앞에 주님께서는 한마디로 말해서 그것을 거절하시면서 성령 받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성령을 받아야 될까요? 성령을 받아야 되는 이 내용 안에 인생 모든 것에 해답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영혼의 축복과 육신의 복을 받는 하늘의 복과 땅의 축복의 전부가 오늘 성령 사건 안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마스터키가 무엇일까요? 이것 한 가지만 손에 잡으면 내 인생이 다 열려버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머리가 나빠서 사업 실패했습니까? 능력이 없어서 실패하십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머리가 나빠서 회사에서 퇴출당하십니까? 인정 못 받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안 될까요? 불가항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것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것이 영적 사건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것만 자꾸 쫓아갑니다. 이건 세상 눈에 육체적으로 육신의 눈으로 보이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은 분명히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습니다. 한 예를 들면 공기가 보입니까? 안 보입니다. 사랑이 눈에 보입니까? 안 보입니다. 마음이 눈에 보이시나요? 안 보입니다. 분명 이것은 보이지 않는 세계입니다. 오늘 저는 이제 한 사건을 찾아가겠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성령을 받고 내 증인 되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첫 번째, 성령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을까요? 히브리서 10장 29절에 성령을 가리켜 은혜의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성령이 함께 하시면 은혜가 주어집니다. 은혜는 하나님이 값없이 주신 우리에게 최대의 선물이 은혜입니다. 은혜가 말라버리면 예배가 드려지지 않습니다. 교회가 싫습니다. 은혜가 말라버리면 기도가 되지 않습니다. 은혜가 말라버리면 교회를 관심 두지 않습니다. 은혜가 무엇인가요? 내게 은혜가 임하면 기쁨이 옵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누가 주셨나요? 하나님께서. 성령이 임하면, 은혜가 임하면 세상 것이 겁나질 않아요. 대담해집니다. 은혜가 임하면 매사가 긍정적이 됩니다. 바로 이 은혜가 어디에 있나요? 성령이 계신 곳에 은혜가 있는데, 성령은 내게 임하시면 갈라디아 5장 22절에서 23절에 9가지가 옵니다. 성령 한 분이 내게 임하시면 그것이 첫 번째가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입니다. 내게 첫째가 사랑으로 채워져 버립니다. 미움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마음이 온유해져 버립니다. 강팍하지가 않습니다. 가정에 다툴 일이 없어요. 무엇을 하든지 소망 가운데 주님을 바라봅니다. 오늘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은혜 생활이 시작되는데 성경은 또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에서 19절에 말씀하시기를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고 눌린 자를 자유케 하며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신다.
은혜의 해가 전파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건은 성령이 함께 하시면 반드시 따르는 것이 있는데 은혜라는 것이 계속 따릅니다. 은혜 생활이 우리에게 그렇게 중요할까요? 대단히 생명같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3장 1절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모든 목적은 이룰 때가 있나니, 때라고 말씀합니다. 잠시 전에 사도행전 1장 6절에 제자들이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입니까? 이렇게 질문했을 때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말씀은 때와 시기는 아버지 권한에 있다. 근데 때와 시기가 언제일까요? 때와 시기가 앞당겨질 수가 있습니다. 모든 목적은 이룰 때가 있는데 성경 강조하기를 누가복음 1장 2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때가 되면 내 말이 이루리라. 이 때가 되면 이룬다는데 이 때가 언제입니까 도대체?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 6장 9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때가 되면 거두리라. 우리가 이 때가 있었는데 얼마나 노력하셨습니까? 자녀를 위해서 헌신하고 노력하신 부모님들, 그리고 사업을 성공하기 위해서 노력하신 분들, 직장 생활에서 날마다 성진 거듭하며 모든 직장에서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기 원해서 항상 고군분투하는 우리 직장 생활하시는 분들. 그런데 하나님, 그때가 도대체 언제입니까? 내가 이렇게 노력을 했는데 이제 그 결실을 거둘 때가 되었는데 이때가 언제입니까? 이렇게 반문하는 분이 계실 것입니다. 기도하실 때도 이때를 기다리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6절을 말씀하시기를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이때를 우린 기다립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신다 했습니다. 내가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들어올립니다. 오늘 여러분 가정이 그 가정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삶 속에 이 축복이 있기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높여주실까요? 성경 말씀은 이렇게 정확한 해답이 하나 있습니다. 마사키가 여기 있습니다. 이사야 49장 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은혜의 때에, 은혜의 때에 내가 네게 응답하리니. 은혜의 때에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가 언제입니까? 내가 은혜의 때를 만나야 됩니다. 그럼 반드시 하나님의 때와 시기는 이때 이루어집니다. 성경은 분명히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은혜의 때에 내가 네게 응답하리니. 중요한 것은 그렇다면 내가 은혜를 회복해야 됩니다. 교회에 오래 다니신 분들은 타성에 젖어버렸습니다. 율법주의자들이었습니다. 교회주의자입니다. 은혜주의자들은 아닙니다. 은혜가 바삭 말라버렸습니다. 은혜가 마르면 무엇이 마른지 아십니까? 여러분 가정을 돌아보면 사랑이 말라버렸습니다. 몇 사람 안 되는 식구들이 한 지붕 안에 사랑하는데도 늘 티격태격합니다. 조금이라도 양보하지 않습니다. 양보할 틈이 보이질 않습니다. 은혜가 말랐기 때문입니다. 은혜가 마르면 사랑이 말라버립니다. 감정도 말라버렸습니다.
정이 다 말라버렸습니다. 내 가정에 이렇게 말라버린 내 가정, 주여 은혜가 회복되게 하여 주세요. 신앙생활 오래 하다 보니까 사람이 머리만 성경이 거기에 남고 가슴에는 믿음이 사라져버렸습니다. 돌덩이 같이 돼버렸습니다. 강팍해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은혜의 때를 만나라. 그러면 반드시 내가 너에게 응답하리니. 오늘 신약과 구약에 나타나는 대표적인 은혜의 사람을 소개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후에 후회하신 적이 있습니다. 한탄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음에 근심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시고 한탄하시고 근심한 때가 언제입니까? 성경 말씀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6장 6절 말씀을 보게 되면 다음과 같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악한 모습을 보시고 성경 강조합니다. 하나님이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창세기 6장 7절 말씀 보게 되면 홍수로 내가 지면을 쓸어버리리라. 완전히 다 쓸어버리시겠다 했습니다. 생명들이 다 죽어갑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시대에 한 사람이, 한 가정이 구원을 받습니다. 그 가정이 바로 노아의 가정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자의 임함도 노아의 때와 같으리라. 다시 오실 주님은 그때가 노아의 때와 같은 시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을 지으심을 한탄하시고 근심하시고 내가 홍수로 모든 지면을 쓸어버리리라 말씀하셨는데 창세기 6장 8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노아는 은혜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이 사람을 선택합니다. 하나님이 이 사람을 붙잡습니다. 하나님이 이 가정을 구원하십니다. 그러면서 방주를 지으라고 하셨습니다. 홍수가 40주야 쏟아지는데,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노아의 은혜의 사람, 이 사람은 비 한 방울 맞지 않고 방주로 들어갔습니다. 나올 때도 비 한 방울 맞지 않고 나왔습니다. 이 사람은 세상 천지가 심판이 임할 때에 이 사람에게는 심판이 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방주 안에 타고 있었더니 한 가지 하나님 안에서 인도한 사람은, 방주는 배를 말합니다. 이 가정은 바로 방주는 노아의 가정입니다. 8 식구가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이 방주 안에서 있었더니 이 배는 핸들이 없습니다. 노를 이 사람들이 쥐고 있지 않습니다. 그럼 바다가 위에 이 배가 표류할 수 있습니다. 어디로 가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안에서 은혜 생활하던 노아의 가정은 하나님이 잡으시니까 이 배는 하나님이 핸들을 잡으세요. 하나님이 내 인생을 컨트롤합니다. 그래서 너의 행사를 다 주께 맡기라. 그러면 여호와께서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핸들을 하나님이 쥐고 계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핸들을 쥐시고 어디로 갑니까? 아라랏, 거룩한 땅이라는 뜻입니다. 새 땅을 밟습니다. 새 시대가 열립니다. 새 날이 찾아왔습니다. 시작은 어디 있습니까? 성경 한 가지를 강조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러나 세상이 다 죄악 가운데 물들었다 할지라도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은혜 생활하지 않습니다. 세상이 온통 너무나 무서운 시대를 살아갑니다. 부모가 자식을 죽입니다. 자식이 부모를 죽입니다. 형제가 형제끼리 죽입니다. 세상의 신종범죄는 이 과학이 따라가지 못할 만큼 기발한 이런 신종범죄가 우죽순처럼 돋아나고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를 살아간 우리는 무시무시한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느 곳이든지 방심할 수가 없습니다. 자연공해는 사람을 온갖 질병을 유발시키고 있습니다. 암이 무슨 감기에 걸린 것처럼 한 집 건너서 암 환자가 있다고 말할 정도로 암이 발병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를 살아갑니다. 안전지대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시대를 살아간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은혜 생활을 하지 않더라도, 다른 사람들이 죄악 가운데 살아간다 할지라도 너만큼은 은혜 생활하고 그리고 죄 가운데 빠지지 말고 예수님만 바라보는 이런 노아 같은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가정이 그런 가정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삶이 이러한 삶이 되십시오. 그러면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는 이 축복은 반드시 우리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약 시대로 넘어와서 위대한 한 여인을 소개합니다. 이 여인은 무명의 여인입니다. 아무도 그를 알아주지 않는 여인입니다. 그러나 역사는 2000년 예수님 오신 이후에 계속해서 전 세계에 수많은 크리스찬 입을 통해서 또 세상 사람들조차도 이 여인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여인이 누구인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성령으로 잉태되실 때 한 여인의 몸을 통해서 오셨는데 그 여인이 마리아입니다. 이 마리아의 뜻은 높여진 자라는 뜻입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인류 역사에서 가장 축복받은 여인이 마리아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빌립보서 2장 6절에 근본 하나님 본체 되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이 여인 몸을 통해서 오시기 때문에 가장 영광스러운 그러한 여인이 바로 마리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리아가 귀족 출신도 아닙니다. 어떤 왕가에서 태어난 여인도 아닙니다. 그는 재벌도 아닙니다. 그는 많이 세상에서 지식을 많이 가진 이런 사람도 아닙니다. 가난한 동네에 이름 없이 살아가는 한 무명의 소녀일 뿐입니다. 왜 소녀라고 말하냐면 학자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셉과 이 정혼한 이 관계 때는 유대 관습은 12살에서 16살 사이에 정혼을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사실로 미뤄봐서 이 여인은 소녀입니다. 그런데 천사가 이 여인 집을 방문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셨습니다. 히브리서 1장 14절은 모든 천사들은 하나님의 불인 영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그 가정에 보내실 때에 이 여인에게 도대체 무엇을 보시고 이 땅의 수많은 그 당시에도 여인들 가운데서 마리아를 선택하셨을까요? 가장 위대하신 인류 역사에서 인류가 끝날 때까지 가장 큰 사건은 하나님께서 사람의 육신의 몸으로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에게 찾아가셔서 천사를 통해서 이렇게 전해집니다. 이 말씀이 누가복음 1장 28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혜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첫 번째가 은혜 받은 자. 마리아는 은혜 받은 자입니다. 첫 번째가 은혜가 그 여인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은혜를 받았더니 평안이 와요. 평안이 오니까 임마누엘의 하나님 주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첫째가 은혜를 받아야 돼요. 은혜를 받으면 평안이 옵니다. 이 시대는 불안의 시대입니다. 사방에서 나를 불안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언제 평안해질까요? 은혜를 받으면 평안이 옵니다. 그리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세요. 이 여인은 위대한 여인이 됩니다. 성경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3장 43절을 말씀하시기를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어라. 자, 우리 인사하시겠습니다. 항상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있읍시다. 언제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언제 하나님 나를 보호하시느냐면 성경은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시편 5편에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서는 은혜 가운데서 호위하신다 했습니다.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마음을 밝게 가지세요. 그리고 남을 미워하지 마세요. 내 마음에 병듭니다.
그리고 상처 빨리 잊으십시오. 그 상처를 이야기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상처 이야기했을 때 듣는 사람도 그 상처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서로 항상 이 마음속이 건강해지지 않습니다. 성경 말씀을 소개합니다. 성경 말씀 보게 되면 위대한 한 사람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 1절은 이렇게 기록됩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여기 한 사람 다윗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시 전에 아브라함을 말씀드렸기 때문에 다윗을 보게 되면 마태복음 1장 1절에서 17절까지는 예수님 족보입니다. 이 족보에 42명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성경 기록하고 있는데 이 가운데 많은 왕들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왕이라고 쓴 한 사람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 6절에 다윗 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왕은 다윗밖에 없습니다. 이 사람은 누구인가요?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7장 46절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누가 앞에서? 하나님께 은혜 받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하나님 처소를 준비케 하여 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 처소는 성전입니다. 이 사람 마음속에는 늘 성전을 사모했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늘 가까이 하고 싶었고, 어느 정도로 이 사람이 성전을 사모하고 사랑했느냐면, 이 다윗이라는 사람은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사람인데 성경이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2장 43절 말씀을 보게 되면 다윗은 성령의 감동을 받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성령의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 그 사람은 은혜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마지막 70세를 일기로 역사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 밖에 기록한 이 세계 역사 속에 보게 되면 다윗의 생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이 70세를 일기로 세상을 떠날 때 솔로몬 아들에게 다음 같은 부탁을 남깁니다. 마지막 남기는 유언입니다. 그 어떤 부탁을 남깁니까? 역대상 22장 14절에 보면 평생 이 사람은 40년 동안 왕으로 있으면서 금은 보화를 산더미처럼 모아놓았습니다. 목적이 무엇일까요? 솔로몬 아들에게 물려주지 않습니다. 하는 말이, 내가 환난 중에도 내가 금 10만 달란트, 은 100만 달란트, 놋과 철을 중수를 셀 수 없을 만큼 많이 예배해 두었으니 너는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라. 이 사람 마지막 죽는 순간까지도 성전을 사모했습니다. 성전을 생각했습니다. 다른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이 성령의 사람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순절 성령이 임했습니다. 120명 문도가 성령을 받았습니다. 초대교회입니다.
다윗과 같은 모습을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5장 42절 말씀을 보면은 성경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사람들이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습니다. 성전을 사모하는 사람 누구인가요? 은혜의 사람입니다. 성전을 사모하는 사람 누구인가요? 성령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반드시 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는 이 축복이 주어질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그러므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 회복되시기 원합니까? 그렇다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베드로 전서 5장 5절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보실 때 가장 싫어하는 것은 교만한 자입니다. 겸손하십시오. 많은 것을 가졌다고 생각하실 때 더 고개를 숙이세요. 그리고 무릎을 꿇으십시오. 사랑하는 성도들은 은혜만 회복되면 내 하늘의 축복 땅에 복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은혜가 충만하면 교회 봉사가 즐겁습니다. 은혜가 충만하면 예배가 즐겁습니다. 생활이 결코 힘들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은혜는 천국과 지옥 사이에 백지 한 장 차이입니다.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디로 옮겨가느냐에 따라서 상황은 달라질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8절 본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기쁘게 섬길지니. 이 말씀에서 무엇을 말씀합니까? 우리가 본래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어요. 은혜를 받기 전에 모습이 어떤지 아십니까? 예배를 드려도 능동적이 아닙니다. 늘 수동적이었습니다. 누구 손에 끌려가듯이 교회를 겨우 나오는, 내가 전혀 움직이지 않습니다. 기도 생활 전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전도 내 스스로 움직여 본 적이 없습니다. 봉사 교회 안에서 하기 싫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는데 은혜를 받았더니 사람이 경건해져 버려요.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압니다. 그리고 기쁘게 섬기기 시작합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은 성도가 성도를 섬기는 것, 가정에서 가족을 섬기는 것, 이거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섬김인지 아십니까? 은혜 받은 사람이 고개를 숙이립니다. 은혜 받은 사람이 섬길 줄 알아요. 은혜 받지 못하면 항상 섬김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자꾸 부딪히게 됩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그러므로 말씀을 결론 맺습니다. 스가랴 8장 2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혜를 구하자 할 것이면 나도 가겠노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시대는 스가랴 8장은 마지막 때에 대한 한 가지 예언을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교회 생활에서 신앙생활에 은혜가 말라버립니다. 그런데 누가 은혜를 구하자 이렇게 말하면 나도 가겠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스가랴 8장 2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른 나라의 백성 10명이 유다 사람 한 사람 옷자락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우리가 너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을 우리가 들었나니 우리가 은혜가 있는 곳에 나도 너희를 따라가려 하노라. 지금은 은혜의 시대입니다. 은혜 생활하는 사람은 옷자락을 잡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주변에 누가 계신가요? 세상 자랑 얘기하는 사람, 세상 이야기하는 사람, 세상 정욕적으로 살아가는 사람, 세상에 미쳐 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옷자락을 잡고 있습니까? 그 놓으십시오. 대신 누구를 잡아야 됩니까? 은혜 사람을 잡아야 됩니다. 이 사건이 성경에 나타나는 사건이 바로 성령 사건 이후에 베드로, 요한이라는 사람은 은혜의 사람이에요. 그들은 성령의 사람입니다. 사도행전 3장 1절을 보게 되면 남에서 앉은뱅이 된 사람을 만납니다. 이 사람들 전혀 낯선 관계입니다. 이 사람은 돈을 달라고 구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은혜의 사람이 남에서 앉은뱅이 된 이 사람 만나더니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내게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거라. 잡았더니 일어나 버립니다. 이것이 만남의 복이에요. 여러분, 어떤 사람 만나시겠습니까? 남에서 앉은뱅이 된 자는 스스로 못 일어납니다. 그런데 누구를 통하여? 이 만남의 축복을 통하여. 어떤 사람 만났습니까? 은혜의 사람, 성령의 사람을 가까이 하십시오. 그래야 내 믿음이 자라고 날마다 내 생활이 은혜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용기를 내십시오. 이 시대가 절망의 시대로 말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절망의 시대 속에 희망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그 축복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